네, 안녕하세요. 데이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이 오늘 나올 레이스 챌린지, 그, 그 목속성이고 이제 시트리 쪽 이제 볼 건데, 일단 이제 공략하기 앞서가지고 제가 지금 고, 독감이 이제 뭐 아시는 분 아실 테지만 독감이 이제 걸렸다가 아직 다 안 나았어요. 그리고 이제 독감이 나으려고 하니까 다시 이제 코감까지 걸린 상태라 가지고 텐션도 좀 낮고 목소리 좀 이제 약간 이상하게 들리실 것 같긴 한데, 이제 뭐 어쨌든 이제 공략 해야 되니까 한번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보스는 시트리긴 한데 이제 중간중간에 잡몹들이 같이 나오긴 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그 얘가 그, 어, 덱, 팀, 그 레이스 설계, 레이스 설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일단 시트리 같은 경우가 쓰는 그 버프들이 뭐 버티기 쓰는 게 있고 자기 회피율 증가시켜주는 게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한테 매혹 쓰는 게 있어요. 매혹 같은 경우는 아마 십 레벨 기준으로 우리 편한테 A, 그러니까 랜덤으로 세 명 쓰는 것 같고 걸렸을 때 한 육 초, 칠 초 지속이 됩니다. 근데 요게 조금 이제 귀찮기는 한데 지속 시간이 육, 칠 초 정도라 가지고 그렇게 또 이제 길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뭐 매혹 쓴다고 해가지고 뭐 매혹 해제 같은 거 이제 굳이 쓸 필요, 쓸 필요는 없고. 그리고 얘가 이제 보스로 나오는 던전에서는, 그러니까 혼자만 나오는 던전에서는 자기한테 십 초 동안 무적을 쓰는 게 있다 보니까 이게 좀 귀찮긴 하지만 십 초만 기다리면 되는 거라 가지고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 시트리가 아니라 이제 잡몹 세 명 나오는 그런 때 같은 경우에는 무적이 아니라 얘네들이 가끔 면역을 좀 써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뭐, 뭐를 의미하는 건지 잘 생각해보니까 무적도 그렇고 면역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가 사라수 쓰는 걸 이제 귀찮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라수가 이제 굉장히 좋은 차일드라 가지고 여기저기 많이 좀 쓰고, 얘가 원래는 목속 덱에서만 쓰라고 이제 나온 건데 이제 목속에서만 쓰는 게 아니라 여기저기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사라수를 어, 좀 이제 견제를 하는, 어, 하려고 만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물론 못 쓰는 건 아니에요. 시트리 같은 경우도 십 초만 무적인 거고 그 이후부터 뭔가 이제 그 면역이나 무적 같은 게 없어가지고 조금만 이제 기다리면은 이제 어, 알아서 없어지니까 쓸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잡몹 나온 던전 같은 경우도 그 차일드들이 면역을 이제 쓰긴 쓰는데 그게 뭐, 뭐 지울 수가 있는 거긴 해가지고 뭐 못 쓰는 건 아닌데 좀 이제 귀찮게, 그러니까 쓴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렇게 이제 투자 대비 그 효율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게 약간 견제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라수가 좋은 차일드인 건 맞는데 그 이번 레이스에선 쓰기 좀 이제 애매하다는 느낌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보면은 이 전체적으로 에이치피가 좀 저번 레이스 챌린지보다 좀 낮아졌어요. 그래서 그 만렙 보스, 그러니까 십 렙 보스 같은 경우는 시트리가, 어, 에이치피가 사백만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 이게 좀 희한한 부분인데, 그러니까 저번 레이스 같은 경우는 그 조금 우리 편 살아남기가 좀 어려웠었거든요. 근데 요번 레이스 챌린지 같은 경우는 살아남는 건 어렵지가 않아요. 보스들이 뭐 디버프를 막 엄청, 그러니까 데미지를 많이 줘가지고 우리가 살아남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딜 넣는 걸 방해합니다.
그래서 매, 매혹같이, 어, 매혹 같은 것도 이제 보면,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버프 거는 걸 방해하거나, 이제 세 명, 잡몹 세 명 나오는 이제 던전 같은 경우는 이제 자폭 버프를 써가지고 자기가 그 죽었을 때 우리 편 드라이브 게이지를 깎아버리거나 아니면 이제 우리 편 버프를 날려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방해하는 스킬을 좀 많이 써요. 그래가지고 생존이 어렵진 않은데 데미지 넣기는 좀 이제 귀찮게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서 얘네가 이제 요번에 미션 보니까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그 타임랩 기록하기 미션을 좀 넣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얘네가 레이스 챌린지 저번에 했던 거는 조금 욕을 살짝 좀 들어먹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좀 반성을 한 모양인지 이제 좀 그 전체적으로 이제 스타일을 좀 바꿨는데 이런 식으로 살아남기는 쉽고 잡을 수는 있는데, 그러니까 잡을, 그러니까 잡으려고 맘만 먹으면 그러니까 시간 좀 들여가 잡을 수는 있는데 빨리 잡기는 어려운 느낌을 바꾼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가지고 보스 데, 그 에이치피도 만렙 에이치피를 좀 많이, 많이 좀 낮춘 거고, 그래가지고 뭐 전체적으로는 좋은 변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리고 그 레이스 챌린지 처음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좀 헷갈려 하시던데, 이 전장 버프에서 드라이브 게이지 충전량을 감소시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드라이브 게이지가 원래 이제 백이 차는다고 가정하면은 요 그 레체 같은 경우는 삼십밖에 안 찹니다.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 감소되는 거고, 그리고 일부 보스 같은 경우 시트리 그 구 렙하고 십 렙이었나? 거기 같은 경우는 그 드라이브 게이지가 아예 안 차요. 그래서 드라이브 게이지가 아예 안 차다 보니까 덱을 짜실 때도 조금 이제 드라이브 게이 스킬에 너무 의존하게 짜시는 게 좀 이렇게 비추합니다. 그래도 이제 드라이브 게이지 조금이라도 쓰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요 그 밑에 보시면은 <clears throat> 버프, 그러니까 골드 써가지고 버프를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게 있는데, 여기서 드라이브 게이지 충전량 증가 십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뭐 아예 영인 거하고 일이라도 차는 거가 좀 다르니까요. 이렇게 활용해 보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노멀 데미지, 그러니까 노멀 데미지가 피버 데미지가 같이 감소가 되는 거다 보니까 이 노멀하고 피버 데미지 감소돼가지고 노멀 퍼뎀 딜러나 이제 피버, 그러니까 피버 드-, 어, 딜러들을 쓰기가 좀 어렵게 해놔가지고, 이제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은 <clears throat> 이제 딜러들을 쓸 때 이런 식으로 이제 퍼뎀 딜러들 슬라이드 스킬에서 퍼센, 어, 퍼센트 표시가 있는 이런 이제 차일드를 쓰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요번 레이드, 어, 레이스 챌린지 같은 경우는 가장 좀 범용적으로 쓸만한 애들, 그러니까 대창 기준이 아니라 범용적으로 쓸만한 애가 이 레다가 되겠고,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그 다음 범용적으로 좋으면서 대창들한테 가장 좋은 픽이 베다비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 쓸만한 거는 예, 그 다음 이제 퍼뎀 딜러인 이 이름 뭐야, 메티스가 되겠죠. 뭐 나머지 애들은 그냥 다들 고만고만하기 때문에 요 퍼뎀 딜러 세 명, 레데하고 이, 아이고, 예, 베다비 얘하고 메티스 세 명 중에서 골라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그리고 어, 그래서 추천 차일드 같은 경우, 어, 추천 차일드 버프를 이제 보게 되면은, 일단 전체적으로 상아하고 데레사, 상아하고 데레사 둘 중에 하나, 이제 그리고 크레스니크, 루살카, 요 네 명 중에서, 그러니까 둘 중 하나, 크레스니크, 루살카가 있으면 그냥 무난무난하게 잡을 수 있는 레이스 챌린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돌려보면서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어, 추천 버프 같은 경우는 이 우리가 슬라이드 퍼센트 데미지 딜러를 쓸 거기 때문에 당연히 스킬 공격력 증가 버프가 중요합니다. 가끔 이제 많이 착각하시던데 스킬 피해량 증가하고 스킬 공격력 증가하고는 완전히 다른 버프이기 때문에 착각하시면 안 돼요. 스킬 공격력 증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가장 많이 올려주는 게 하성고가 있겠고, 그리고 이 다음부터는 좀 이제 법, 그 대갑 축성을 좀 고려를 했는데, 페일노트 같은 경우가 약점 공격 피해량도 같이 올려주기 때문에 괜찮은 편이고, 아네모네 같은 경우 충전 속도 같이 올려줘가지고 얘가 크레스니크가 없을 때 굉장히 쓰기 괜찮고요. 그리고 베르들레나 에레보스 같은 경우 그냥 애매하긴 한데, 근데 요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은 반드시 덱에 포함되어 있어야 됩니다. 퍼센트 데미지 자체가 요 스킬 공격력 증가 버프가 없으면은 힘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다섯 명 중에서 한 명은 반드시 있어야지 얘네 없으면 딜 나오는 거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스킬을 우선적으로, 그러니까 딜러가 슬라이드 스킬만 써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슬라이드 스킬 쿨 타임 감소 버프가 필요하죠. 그래서 가장 범용적인 게 상하가 되겠고, 이제 조금 더 그 뭐야 대창deck으로 이제 나아가기 위해서 쓸 수 있는 게 데레사가 되겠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상하를 쓰고 있는데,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봤을 때는 상하, 제 덱 같은 경우는 상하보다는 데레사가 좀 더 딜이 잘 나오긴 했어요. 물론 이제 저 같은 경우 루살카를 쓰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죠. 이제 그리고 직격 버프인데, 이 보스 그 시트리가 이 저렙 던전일 때는 버티 버프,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안 쓰는데 나중 가면은 이제 이걸 쓰기 시작하기 때문에 요걸 이제 없애기 위해서 집중 버프가 필요해요. 그래서 집중 버프가 버퍼로는 크레스니크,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건 요 녀석, 이 슬라이드 스킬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얘가 있으면은 거의 뭐 문제될 게 별로 없습니다. 나중에 또 얘기를 하겠지만 회피율 감소 버프, 그러니까 회피율 증가 버프도 보스가 쓰기 때문에 그거 대체도 좀 필요한데, 그거 대체할 수 있는 게 집중 버프도 있어요. 그래서 집중 버프도 필요하고 직격 버프도 필요한데 둘 다 얘가 들고 있기 때문에 얘가 있으면 정말 편한 레이드 보, 어, 레이스가 됩니다. 근데 그럼 근데 이제 얘가 만약에 없다라고 하시면은 딜러로 쓰실 때 이 베다비를 이제 랭커들이 이제 쓰는 이유가 있거든요. 이제 그거는 대창deck에 최적화가 잘 되어 있는 게 베다비이기 때문이에요. 루살카가 어, 대창들을 안 쓰기 때문에. 근데, 근데 이제 대창이 아니시면은 화속성 레다를 쓰시는 게 좋습니다. 화속성 공격형 레다. 얘가 노멀 스킬에 그 노멀 스킬에 이 직격 버프가 있기 때문에 그거 한번 쓰시고 슬라이드 한 두세 번, 두 번 정도 쓰시면 딱 좋아요. 근데 그리고 보스들이 이제 잡몹 세 명 나오는 보스 그 던전 같은 경우에서 좀 우리한테 좀 약간 귀찮게 하는 그 디버프를 좀 많이 쓰는데, 아까 말씀 안 드렸지만 충전 속도 감소 같은 것도 쓰고 버프 폭발 같은 것도 쓰고 뭐 시트리가 쓰는 매혹 버프 같은 것도 있, 어, 디버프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조금 귀찮아요. 특히 이제 크레스니크 덱을 썼을 때 면역이 없는 경우에 조금 귀찮은 상황이 자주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크레스니크가 드라이브에서 우리한테 충전, 충성도 버프를 줬습니다. 근데 우리가 면역이 없, 그러니까 루살카가 없어가지고 만약에 하성구가, 그, 하성구가 크레스니크의 이 충성도 버프를 받았는데 얘가 그 버프 폭발이나 이제 매혹 같은 버프 때문에 이제 대, 어, 리필을 못했어요. 근데 그럼 어떻게 해야죠? 크레스니크가 드라이브 다시 쓰는 걸 또 기다려야 되는 거죠. 근데 요번 그 레이스 챌린지 같은 경우는 레이스 챌린지 다 그렇긴 한데 레이스 챌린지에서는 드라이브 한 번 쓰려면 이제 한 세월이기 때문에 이 충전 속도가 제대로 이제 안 차는 경우도 좀 있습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 대창들은 상관없는데 좀 대리인분들 같은 경우는 루살카가 있으면 아무래도 편해요. 근데 그래서 이제 나중에 덱 짤 때 이 루살카가 없는 경우에는 크레스니크만 이제 들고 왔을 때 가속이 떨어지는 경우도 자주 발생할 겁니다. 근데 그래서 상하가 반드시 좀 필요해요. 근데 그런 경우에는 크레스니크는 좀 필요하게, 어, 루살카가 좀 있으면 괜찮겠고 대신 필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루살카가 없으시면은 회복형을 쓰실 때 사실 좀 쉬운 편이라 가지고 회복형이 그렇게 안 필요하긴 한데 회복형 쓰실 때 아르테미시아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겠고요. 이제 그리고 방금 이제 좀 강조를 했던 충전 속도 버프인데 일단은 크레스니크를 써도 괜찮긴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주의할 점이 좀 필요하다는 거. 그래서 크레스니크를 쓰실 때는 일단은 루살카를 끼시면은 좀 안정적이고 루살카가 없거나 낄 필요가 없을 것 같다 싶으시면은 상하가, 어, 상하의 한도를 좀 높아야 돼요. 상하가 한 오 한돌 이상은 좀 돼야지 이제 크레스니크를 썼을 때 좀 이제 그게 약간 충전 속도가 좀 꺼지는 경우들이 가끔 나오거든요. 한 이제 그 피버 쓰고 난 후 이후부터 이제 그때는 상하가 이제 가속을 담당해줘야 되기 때문에 충전량 버프가 좀 이제 그 수치가 좀 높아질 필요가 있겠고, 이제 그게 좀 높아야지만 이 완충 버프도 많이 좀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당연하지만 상하 이제 덱 짜실 때 공격력 순위를 삼 순위가 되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그리고 충전 속도가 이제 어, 크레스니크를 안 쓴다고 치면은 이제 이런 픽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할로윈스타 매브 같은 경우인데 제가 그 맨 처음에 크레스니크가 못 쓸 것 같아가지고 얘를 써봤는데 얘도 은근히 잘 나왔어요. 크레스니크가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안 났습니다. 조금 얘가 느리긴 했지만. 그래서 할로윈스타 웹을 쓸 때는 에스엔 정도 쓰시는 게 괜찮을 것 같고, 얘가 슬라이드 스킬 피해량하고 노멀 스킬 피해량 같이 올려주기 때문에 뭐 피버를 많이 쓰진 않겠지만 뭐 나쁘지는 않겠고요. 근데 사실 피버라기보다는 노멀 스킬 이제 완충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쓰는 게 좀 컸습니다. 이제 그리고 에리시톤 같은 경우는 나쁘진 않고, 보통 이제 하성구로 쓰게 되면은 이 약점 피해량 버프가 가끔씩 이제 꺼지는 경우도 있, 있기는 한데, 근데 어 그거 이제 약간 좀 거슬린다 싶으시면은 에리시톤 써가지고 숙련 속도하고 이 뭐야 어, 약점 공격 피해량 버프 이제 같이 써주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아까 바, 어, 잠깐 말씀드렸던 아네모네 쓰셔가지고 아네모네가 스킬 공격력 증가 버프하고 충전 속도를 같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 하성고하고 크레스니크 충전 속도의 대갑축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죄송합니다. 감기가 <laughs> 되게 오래 가요. 그리고 퍼펙 같은 경우는 일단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게 이제 얘죠. 아무래도 드미테르. 요번 이제 레이스 자체가 슬라이드 스킬 많이 써야 되다 보니 보는데 요거 하나만 이제 딜러한테만 있어도 딜러가 그냥 힐 다 해주기 때문에 힐러가 어 거의 필요하지 않은 정도예요. 덱이 성장이 어느 정도 되는 상태라면은. 그래서 드미테르 버프 퍼펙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슬라이드 딜러한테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이제 그리고 조금 이제 내가 고위 퍼펙도 들고 있다 라고 하시면은 프리자 같은 경우는 적, 전체 방어를 깎아주기 때문에 얘를 이제 리더한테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그리고 카르타 같은 경우는 얘를 좀 추천드리는데 얘는 이제 어떨 때 쓰는 거냐면은 얘가 적중률을 올려줘요. 그래가지고 얘가 집중 버프가 없는 상황, 그러니까 크레스니크가 없거나 크레스니크가 한계 돌파가 낮아가지고 집중 버프가 가끔 꺼진다 하는 경우에는 요거 딜러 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그래서 저도 그 맨 처음에 저걸 쓰다가 이제 크레스니크가 괜찮다는 걸 알게 돼가지고 바꾸긴 했는데 이것도 나쁘진 않고요. 그래서 이 크레스니크가 딜에 되게 있고 고한돌이다 라면은 데미지 올려주기 위한 여왕의 추억을 쓰시고, 크레스니크가 되게 없거나 저한돌이다 싶으시면은 이거 올려주, 어, 쓰셔가지고 적중률 올려주시는 게 좋겠고. 이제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말, 중요한 부분들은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 한번 이제 돌리는 거 이제 보고 한번 하도록 합시다. 아, 이제 그리고 제가 커뮤니티에도 글을 올리긴 했는데, 요 이제 미션 그 클리어 하실 때 이 이십 회 통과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요게 본 경기 때만 하시게 되면은 본 경기 때는 본 경기가 구 일이고 이제 무료 충전되는 티켓 두 장씩이기 때문에 십팔 회밖에 안 되거든요. 약간 좀 이게 모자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한 번 티켓 충전하는데 천 크리이기 때문에 그게 좀 아쉬우시면은 연습 경기 기간에는 이 티켓이 이제 공짜고, 그리고 그때 이제 클리어한 것도 이제 기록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좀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그러면은 한번 좀 보도록 합시다. 일단 덱 같은 경우는 기본 덱은 이렇게 짰어요. 제가 이제 그 차일드마다 좀 뭘로 바꿀 수 있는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레다 같은 경우는 공격형이기 때문에 예, 아까 잠깐 말씀드리긴 했지만 화속성 공격형 레다이고, 얘가 없으시면은 그 화속성 베리드 다비 혹은 이제 화속성 메티스로 바꾸실 수가 있겠고, 이제 걔 세 명 다 없다 하시면은 그냥 적당히 아무거나 네, 딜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잘 키워주신 거. 그리고 이제 얘 같은, 어, 그리고 이제 그 세 명 딜러들 중에서 이제 베리드 다비 같은 경우는 드라이브 스킬에서 자기한테 공격력 버프를 굉장히 높은 걸 주기 때문에 베리드 다비를 쓸 때는 그 루살카가 이제 드라이브를 쓰는 게 아니라 딜러가 드라이브를 쓰는 것도 더 괜찮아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쓰시는 게 대창 덱인 거고. 근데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차일드 같은, 아, 이제 공순이 같은 경우는 그냥 이 <clears throat> 상하 정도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상하 정도만 이 위나 삼 위 정도로 이제 올 수 있게 해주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요 덱 같은 경우는 상하가 자기 자체적으로 그 가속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그리고 크레스니크 같은 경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집중하고 직격하고 충전 속도 때문에 쓰는 건데, 얘가 이제 만약에 없다고 하시면은 충전 속도를 줄 수 있는 차일드 위주로 좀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중에서 하나. 그리고 얘가 이제 있을 경우에는 이제 드라이브 버프를 이제 첫 번째로 다 써야 되는데, 이제 근데 좀 이제 덱을 좀 굴러가는 거 보시다가 가속이 좀 이제 중간에 좀 꺼지는 것 같다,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애들이 스킬 쓰는 게 좀 느려지는 것 같다 라고 하시면은 어차피 그 레이 챌린지가 피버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과감하게 세 번째 드라이브를 빼고 첫 번째, 두 번째까지만 지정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리더를 어, 루살카를 줬기 때문에 그 드라이브 버프가 잘 유지가 되는데, 어, 드라이브 이제 빨리 쓸 수가 있으니까. 근데 리더가 루살카가 아닐 경우에 좀 빨리 꺼, 끝날 겁니다. 그래서 그때는 그냥 과감하게 이 드라이브 버프를 어, 치-, 순서 지정을 딱 두 명까지만 해주는 것도 이제 괜찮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리고 이 하성구 같은 경우는 얘가 이제 슬라이드 한번 스킬에 어, 쓰고 노멀 한번 세 번, 노멀 세 번 쓰는 건데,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스킬 공격 증가가 중요한 거고, 근데 그리고 이, 이 집중, 그 보스가 쓰는 회피율 증가 버프를 좀 지우고 싶다. 근데 나는 크레스니크가 없다 라고 하시면은 하성고 노멀 스킬에서 적의 버프 제거 스킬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많이 쓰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그래서 하성고가 있으면은 이제 노멀 스킬을 좀 많이 쓰게 하는 것, 하, 어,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한 거고, 그리고 상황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다들 갖고 있, 있으실 테니까 뭐 더 말씀 안 드릴 것 같은데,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순위가 이 위 또는 삼 위 자기 자신이 가지고 받아야 됩니다. 이제 그리고 스킬 세팅은 S 한 번에 노멀 세 번, 한 노멀 네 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 그렇게 해도 뭐 충분히 뭐 잘 버프 유지 될 것 같고. 이제 그리고 얘가 없으시거나 좀 데미지를 좀 올려주고 싶다 하시면 데레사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아까 말씀드렸고, 근데 그리고 루살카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리더를 루살카 주고 있는데, 어, 리더, 어, 리더를 제가 얘를 주고 있는 이유는 얘가 드라이브 게이지 충전량 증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원래는 요 레이 챌린지에서 그 보스가 전장 버프에서 우리 편 드라이브 게이지를 충전되는 거를 칠십 퍼센트를 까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충전하는 게 원래 백이었으면은 삼십밖에 충전이 안 되는 건데, 지금 저는 루살카를 리더로 줬기 때문에 삼십이 찰 거인데 오십이 차는 효과가 발생이 되는 거고, 또 이제 얘 드라이브 스킬에서 드라이브 충전량 증가 버프가 또 있기 때문에 이제 얘 드라이브 쓰고 난 직후에서는 또 드라이브 충전량이 이 얼추 이제 한 칠십 정도까지는 회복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제 레이드에서 하는 거 정도에 약간 못 미치긴 하지만 그래도 약간 비슷하게 드라이브 스킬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루살카를 쓰시게, 쓰, 쓰시는 경우에는 얘를 리더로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요 덱에서 이제 힐러를 넣고 싶다 하시는 경우에는 여기서 루살카를 빼고 그 경우에는 리더를 하성으로 주는 게 좋겠고요. 하성구 아니면은 뭐 상관은 나쁘진 않습니다. 어, 히-, 어쨌든 힐러 주실 땐 얘를, 어, 루살카를 빼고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나머지 이제 쓸만한 보정들을, 어, 설명인데, 일단 네이드, 그러니까 이번 신캐죠. 네이드 같은 경우는 뉴비분들한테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얘 같은 경우는 이 요번 그 레이드에서 얘의 역할은 데미지를 왕창 늘려준 역할이긴 한데, 그것도 자기 스펙에서 이제 어느 정도 비율을 올려주는 거지, 자기 스펙이 이제 탁 택도 안 되는데 얘만 있다고 깰 수 있을 정도로 올려주지 않습니다. 근데 그렇기, 근데, 근데 얘는 우리 편 그 뭐랄까 유틸성 부분에서는 크, 크게 도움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데미지만 좀 많이 올려, 올려준다 라고 이제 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조금 애매한 부분이죠. 근데 보스가 쓰는 우리 편 방해하는 버프나 디버프 같은 경우는 이제 오히려 크레스니크가 잘 대처할 수 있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오히려 어, 네이드보다는 이 크레스니크 뽑는, 뽑은다고 하시면은 그 차이 낫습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중요한 건데 네이드는 일반 레이드에서는 못 써요. 왜 이러는지 모르겠는데 레이드에서는 쓸 수가 없기 때문에 크레스니크가 오히려 뉴비분한테 낫다는 거. 그리고 대사를, 어, 그래서 레이, 어, 레이, 레이드를 쓰신다고 하시면은 에스엔의 드라이브는 첫 번째. 그리고 리더 나쁘지 않고, 그리고 대사 같은 경우는 리더 줄, 어, 줄만하고 스킬 쓴다고 하시면은 에스엔이고, 얘 같은 경우는 노멀에서 그 완충이 일 위, 이 위한테 이제 완충을 주기 때문에 얘의 그 공격력 순위를 삼 순위나 사, 오, 그러니까 이 위 미만을 주, 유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그 드라이브는 쓸 가치가 없고, 페일노트 같은 경우는 얘가 버프를 꽤 많이 주다 보니까 이 진짜 다재다능한데, 일단은 스킬 세팅은 에스엔이 괜찮고, 드라이브 같은 경우는 세 번째 드라이브가 딱 좋아요. 그래서 공격력도 굉장히 많이 올려주고, 또 이제 슬라이드 스킬에서는 약점 공격 피해량하고, 또 이제 스킬 공격력도 올려주고, 그리고 우리 편 그 디버프 보호막도 생겨주고 굉장히 좋은 차일드이고, 맵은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좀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에리시톤 같은 경우는 에스엔이 되겠고, 얘는 드라이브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 보니까 그냥 뭐 다른 애들이 조금 애매한 경우에는 세 번째 드라이브를 써볼 수도 있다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릴 것 같고, 에레보스 마찬가지고 얘가 슬라이, 어, 스킬 공격력 증가 버프는 좀 높은 편인데 나머지가 다 쓸, 쓰레기 <laughs> 급이라 가지고 좀 이제 그래요. 일단 얘도 말씀만 좀 언급만 드리는 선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좀 말씀드리고, 오늘, 오늘 조금 아우 이게 상태, 제 상태가 좀 안 좋다 보니까 조금 이제 듣기 좀 힘들었을 텐데, 어, 제가 내일부터 이제 가족여행을 떠나다 보니까 좀, 어, 너무 늦어진 것보다는 그래도 상태 좀 안 좋아도 올리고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올리게 된 거니까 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